어떤 집사님이 꿈속에 천국에 갔습니다. 죽어서 간 건 아니에요. 천국에 갔는데 가보니까 쇼핑몰이 있더래요. 여러분 쇼핑몰 많이 가시나요? 가셔요? <laughs> 네. 어디를 주로 이용하시나? 그 집사님이 갔는데 천국에 쇼핑몰이 있는데 거기에 가게가 하나 새로 오픈을 했더랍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가게를 들어갔습니다. 천국이니까 천사가 뭘 팔고 있겠죠. 가서 물어봤어요. 뭘 파냐? 그랬더니 그 천사가 하는 얘기가 집사님이 원하시는 모든 것, 어떤 것이든지 얘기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그때 여기서 아, 이 천국이니까 여기서 귀한 걸 사가지고 가서 내가 세상에 살 때 정말 행복하게 한번 살아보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는 가서 얘기합니다. 평화의 열매를 주십시오. 사랑의 열매를 주십시오. 지혜의 열매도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천사가 막 웃으면서 그 집사님께 그렇게 얘기했대요. 집사님, 천국의 가게에는 열매는 없습니다. 천국의 가게에는 씨앗만 있습니다. 그 씨앗의 열매는 집사님이 세상에 살면서 맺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살면서 신앙의 열매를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늘 세 가지를 맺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예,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여러분 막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평생을 믿는데 열매가 없는 사람이 많아요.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복음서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예수님 포도나무시고 우리는 가지니까 붙어서 그 가지에 많은 열매를 맺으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근데 세 가지 열매를 맺어야 돼요. 첫째는 뭐냐면 인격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다른 것보다 모든 성도가 다 기본입니다. 이거 인격의 열매를 맺어야죠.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나오잖아요. 사랑과 희락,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와 절제. 이거 다 따져보면 자기 인격에서 맺어져요. 신앙생활을 잘한 사람이, 제대로 한 사람이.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 나의 인생, 내 신앙을 쫙 돌아봐야 돼. 내가 한 십 년, 뭐 이십 년, 삼십 년 신앙생활 했으면 그에 맞는 인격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열매는 뭐냐면 관계의 열매를 맺어요. 관계. 그러니까 서로 같이 지내며 사랑하며 살아갈 때 관계가 평화를 이루어야 돼요. 평화.
아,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직분도 받아 사는 것 같은데 그냥 나가기만 하면 싸우는 사람이 있잖아요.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권사, 장로님, 목사라고도 하면서 가면 왜 이렇게 싸우는지 몰라요. 험담하고 헐뜯고 싸우고 뒷담화하고 관계 열매를 잘 맺어야 됩니다. 세 번째 중요한 열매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복음 증거의 열매입니다. 다 맺는데 이 복음 증거를 잘 못해요. 복음 증거. 이 복음 증거라고 제가 얘기하는 것은 전도의 열매, 그래서 막 어, 뭐 안 믿는 사람을 데려다가 교회에 앉혀야 된다, 막 끌어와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증인되라고 하죠. 증인. 세상의 증인. 예수 믿는 사람 세상 나아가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의 증인, 예수에 대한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 증인된다는 것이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자기 말로, 그리고 자기 행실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 예수가 나의 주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내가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말로도 하지만 행실로도 해야지요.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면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 이 세 가지 열매를 꼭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예수님은 다 물어보신다니까요. 무슨 열매를 맺었냐? 어떤 열매를 얼마나 맺었냐? 저와 여러분이 우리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 세 가지 열매. 어떤 열매? 인격의 열매. 그 다음 관계의 평화를 이루는 열매. 모든 사람들과 관계가 평화로워야 돼요. 신앙생활 한 삼십 년, 사십 년 했으면 싸우는 사람 없어야 됩니다. 그 세 번째, 복음 증언의, 증거의 열매. 예수님 말씀을 따라 내가 살아가는 거죠. 그런 열매를 맺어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참된 평안과 평강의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좌우에 앞뒤에 계신 분들하고 한 번 더 인사, 인사하면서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됩시다. 한번 약속하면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됩시다. 아, 할렐루야네. 이제 다 맺겠네. 응? 이제 한 달 뒤에, 아니 육 개월 뒤에 한번 봐야겠어요. 다 체크해야지. 이름 다 적어놓고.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오늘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열매 맺는 사람, 열매 맺는 성도가 어떤 사람이냐 하면서 그것을 밭으로 비유한 거예요. 밭으로, 땅으로. 그러면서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네 가지 종류의 밭, 그 네 가지 종류의 땅으로 성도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나눠질 수, 구별, 구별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들으면서 저와 여러분이 자신을 잘 살펴보시고 우리는 다 좋은 땅 같은 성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는데 사 절에 마태복음 십삼 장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여러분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 쭉 읽어보면 이걸 다 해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한 부분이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네, 십구 절로 한번 넘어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십구 절을 찾아서 보겠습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아멘. 길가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길가. 그 예수님 시대의 길가는 어떤 곳이냐, 이걸 알아야겠죠. 길에는 누가 다닙니까? 사람도 다니고, 그리고 나귀도 다니고, 소도 다니고, 양도 다니죠. 근데 그 길에는 또 뭐가 다닙니까? 수레가 다녀요. 수레. 무거운 짐을 실은 수레들이 막 다닙니다. 그러니까 길은 대부분 다 다져져 있어요. 그런데 길가는 특별히 수레 바퀴가 굴러간 곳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부분보다, 길 중에서 다른 부분보다도 더 다져진 거예요. 이게. 다져지고 또 다져지고 수레 바퀴가 굴러가니까 다져져서 이게 바늘 하나도 들어갈 틈이 없는 겁니다. 그게 길가예요. 예수님 시대 길가. 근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씨를 뿌리는 사람 씨를 뿌렸는데 어떤 씨는 그 길가에 떨어졌어요. 들어갈 틈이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씨가 떨어 다 튕겨나가는 거예요. 튕겨나가. 튕겨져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새가 와서 그걸 보고 다 주워 먹는다는 거예요. 예수님 비유로 하셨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이십구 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천국 말씀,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이걸 깨닫지 못했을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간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비참한 현실이에요. 두려운 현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깨닫지 못합니다. 왜 깨닫지 못합니까? 건성으로 들으니까. 곱씹어서 생각하지 않으니까. 묵상해보지 않으니까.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성경 말씀 저와 여러분이 읽을 때도, 들을 때, 여러분 성경 읽기 지금 하잖아요. 그 말씀 틀어놓고 막 이렇게 듣, 듣잖아요. 너무 좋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생각해 봐야 돼요. 묵상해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튕겨져 나간다, 튕겨져 나간다는 거죠. 그러면 새와 같은 악한 자가 와서 그걸 다 먹어버린다는 겁니다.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존 번연이라는 사람 기억하십니까? 오래된 옛날 사람이죠. 철, 천로역정, 옛날 고전 천로역정을 지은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원래 신앙이 좋은 사람은 아니었어요. 교회는 열심히 다닌 사람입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사람이 생각한 거예요. 내가 몇십 년 세월을 교회에 열심히 주일마다 출석했고 와서 열심히 설교를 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왜 아직 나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냐는 거예요. 오늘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이 존 번연이. 그 성경 말씀을 읽다가 오늘 여기 나온 이 말씀을 읽게 된 겁니다. 여기서 뭘 깨달았냐면 놀라면서 깨달은 게 있는데 악한 자가 있구나. 이거 성경 말씀을 그냥 귓등으로 들으니까, 말씀을 듣고 생각해보지 않으니까 그걸 악한 자가 와서 다 가져가는구나. 도대체 그 말씀이 열매를 맺지 못하니 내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믿을 수 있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느냐. 이 사람이 그, 그 생각을 하고는 그 다음에 예배 때 설교 들을 때나 말씀을 자기가 읽을 때는 반드시 뭘 하냐면 집중해서 들어요. 묵상합니다. 묵상하기 시작한 거예요, 말씀을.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신앙인에 대한 모든 깊은 그런 영적인 깨달음과 지혜를 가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은 특별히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잖아요. 이걸 듣거나 읽거나 내가 들을 때 여러분 그때 그 말씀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냥 흘려버리지 마시고 튕겨내지 마시고 딱 붙잡아서 그 말씀을 묵상해 봐야 돼. 곱씹어 봐야 돼. 그때 그 말씀이 심겨지고 그 말씀이 열매 맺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땅을 얘기하셔요. 두 번째 흙이 얕은 돌밭인데 오늘 말씀 중에 오 절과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 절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이 말씀을 해석한 부분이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도 한번 찾아서 보겠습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아멘. 두 번째는 흙이 얕은 돌밭과 같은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의 씨앗이 다 뿌려졌습니다. 근데 겉에는 흙이 덮여 있어요. 근데 그 속에는 돌짝들이 다 들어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씨앗이 그 흙에 떨어졌겠죠. 비가 오고 햇빛이 딱 났을 때 이게 자라기 시작합니다. 뿌리가 내려가긴 하는데 문제는 뭡니까? 조금만 내려갔다가 돌짝 때문에 더 이상 내려갈 수가 없어요. 해가 더 높이 떠서 한낮에 뜨거운 햇볕이 내려질 때 그 씨앗이 타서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돌짝 같은 게 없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기 돌짝 같은 게 어떤 거냐면 나의 완고함이에요. 완고함. 인생을 살면 사람들이 다 완고해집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이 거의 없어요. 자기의 성질, 성격, 기질 이것 때문에 자기가 만나고 생활하면서 부딪히는 일들 속에서 계속해서 완고한 돌들이 생겨요. 내가 원하지 않아도 생깁니다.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면 뭔가 돌 같은 게 있어요, 자기 속에. 근데 이것이 차곡차곡. 그래서 겉에는 흙이 있는 것 같은데 속에는 돌짝들이 다 들어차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던져지고 뿌려져도 그게 열, 열매를, 뿌리를 내릴 수가 없어요. 왜? 자기 속에 돌짝처럼 들어, 들어차 있는 기질, 성질 때문에. 그래서 뭐 어떤 때가 문제가 되냐면 이 말씀 예수께서 해석하신 것처럼 속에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햇빛과 같은, 뜨거운 햇살과 같은 박해와 어려움과 환난이 올 때는 이제 말씀 생각 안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자기 속에 있는 기질이 올라오는, 성질이 올라옵니다. 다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 말씀은 죽은 말씀이 되고 만다는 거죠. 베드로가 성령 받기 전에 그랬어요. 들여다보면 예수님 십자가에 붙잡히게 돌아가실 때 그때 마지막 만찬 석상에서 베드로는 얘기했죠. 예수님 가시는 곳에 내가 목숨을 잃어버려도 따라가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와서 군인들이 와 잡아가니까 도망갔죠. 뒤따라갔다가 가야바 법정에서 예수님 십자가형 언도받는 그런 장면들이 막 나오니까 거기서 막 신문을 받으니까 거기서 지켜보고 있다가 요종이 막 물어봤어요. 사람들이 자기 너도 저 예수님 따라다니는 한 페지 물어봤을 때 세 번이나 부인하잖아요. 조금 어려움이 왔어요. 환난이 왔습니다. 두려워서 다 내, 내팽개치는 거예요. 베드로의 성격 특징이 뭡니까? 그 기질이 뭡니까? 불 같다는 거예요. 좋을 때는 확 했다가 조금만 안 좋으면 또 다 언제 그랬냐는지 사라지는 겁니다. 근데 그 베드로가 변해, 변하게 돼요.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 받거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서는 다른 사람이 됐어, 베드로가.
그래서 그때는 이 박해의 정도가 그냥 물어보는 정도가 아니잖아요. 예수 믿으면 죽인다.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증언했고 결국에는 네로 황제가 그를 순교시킵니다. 네로 황제에 죽게 돼요. 순교의 자리에 가서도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게 되는 그걸 결심하고 살아간 사람이 됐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 신앙생활 보면서 내 속에 혹시 성질 때문에, 기질 때문에, 내 속에 돌처럼 들어차 있는 이 완고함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는 것은 없는지, 저와 여러분이 그걸 생각하시고 그 돌들을 다 드러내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밭, 가시밭을 얘기하시는데 오늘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더러는 가시 떨기 위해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이 말씀에 해석한 부분이 이십이 절이에요. 이십이 절로 가보겠습니다. 가시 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가시 떨기, 가시밭과 같은 마음이 있다는 거죠. 세상의 염려, 물질, 재물에 대한 욕심, 이게 자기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씨앗이 거기 떨어졌어요. 하나님 말씀 떨어졌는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 마음이 이미 들어차 있는 이 가시들 때문에, 염려와 근심과 걱정 때문에, 그리고 욕심 때문에 기운을 다 빼앗겨서 그 씨앗이 뿌리 내리고 자랄 수가 없게 되는 마음이 있다는 거죠. 우리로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컴플렉스나 트라우마 있잖아요. 트라우마. 인생을 살다 보면 컴플렉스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한두 가지는 자기가 컴플렉스가 있어요. 컴플렉스. 이것 때문에 기운을 다 뺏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래서 예수께서는 바로 그 트라우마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며 살아가고, 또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살면서 물질을 추구하는데 열심을 더 내는 사람, 그런 마음에 떨어진 씨앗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거죠. 성경 인물로 생각해 보면 삭개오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삭개오. 예수님 만난 삭개오 기억하시죠? 여리고의 세리장으로 살았던 삭개오. 여러분, 그 삭개오를 가만히 잘 생각해보고 묵상을 해보면 삭개오에게는 두 가지 컴플렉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요. 첫째는 어떤 거냐면 키가 작은 컴플렉스. 저도 키가 작아요. 중고등학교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버스 타면 막 힘들어가지고 컴플렉스였어 사실 그때는. 맨, 맨날 일 번 앞에.
근데 삭개오가 그랬단 말이에요. 복음서를 보면 삭개오를 설명할 때 맨 처음 뭐라고 하냐면 키가 작고, 이렇게 해요. 키가 작고. 그렇게 설명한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삭개오는 키가 작기 때문에 늘 자기 나름대로 자기 속에 이 가시 같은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었어요. 또 하나 삭개오를 생각할 때 두 번째 컴플렉스는 뭐냐, 이름의 컴플렉스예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왜냐하면 삭개오라는 이름의 뜻이 어떤 거냐면 순결하다, 청결하다, 의롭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기가 태어나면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주잖아요. 그러면서 이름을 다 짓습니다. 그러니까 삭개오 부모님이 삭개오가 태어났을 때 할례 베풀면서 이름을 딱 지면서 너네 세상에 살면서 청결하게 성결하게 의롭게 살아라. 그러면서 삭개오 이름을 딱 붙인 거죠. 근데 삭개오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직업이 뭡니까? 세리장이에요. 세리장. 그때 세리장. 여리고라는 성읍의 세리장. 그 당시 세리장은 세금 걷어서 로마 황제에게 바치는 일이죠. 그냥 일반 세리가 아니고 세리장입니다. 그 사람들이 생각을 해보면 그 동네에 살았던 사람들이 삭개오가 지나다닐 때마다 뒤에서 속닥거렸을 거야 아마. 이름이, 이름만 삭개오면 뭐하냐. 정결하고 청결하고 의롭게 살라고 이름 지어줘. 그 이름은 삭개오인데 하는 일은 자기 동족 확 가서 세금 속여서 걷어가지고 로마에 바치고 남는 거 자기가 착복하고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게 어떻게 청결한 인생이냐 이러면서 아마 사람들이 막 속닥거리고 수군거렸을 겁니다. 삭개오 그걸 몰랐을까요? 늘 자기 이름 삭개오라고 누가 부를 때마다 그런 컴플렉스가 있었을 거라는 말이죠. 키가 작고 자기 이름에 대한 컴플렉스도 있고, 그러니까 이 컴플렉스 때문에 삭개오는 뭐에 집착합니까? 계속해서 재물에 집착한 거예요. 재물에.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내 것을 쌓고, 내가 키가 작지만 이런 컴플렉스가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뭐라 해도 내가 그 앞에서 내가 한번 떨치면서 권세 있게 위풍당당하게 살리라. 아마 그러면서 세리장의 직업을 가지고 살아갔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 사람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만나고 나서 바뀌잖아요. 이 사람 변화됩니다. 예수님께서 들어 같이 식사하고 예수님과 말씀 나누고 났는데 그 뒤에 삭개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 내가 가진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 위해서 다 쓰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누구 것 내가 속여서 빼앗은 게 있으면 앞으로 네 배로 갚겠습니다. 그 사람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컴플렉스도 재물에 대한 욕심도 예수님 만나고 나서 다 사라진 겁니다. 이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무엇보다 예배하면서 우리 귀한 성가대 찬양 들으면서도 성가대 찬양 들을 때 막 가슴이 떨리잖아요. 아, 그때 예수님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만남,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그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컴플렉스나 트라우마나 아니면 어떤 욕심이나 여러분 이런 것들이 다 녹아지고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말씀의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이제 네 번째로 열매 맺는 마음이 뭐냐 말씀하시는데 팔 절 말씀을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장 팔 절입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아멘. 그리고 그 말씀을 해석한 부분이 여러분 이십삼 절에 있어요. 이십삼 절을 찾아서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좋은 땅. 말씀이 열매 맺는 땅은 좋은 땅뿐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이 좋은 땅과 같은 좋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가꾸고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심는 일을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입니다. 다른 사람이 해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면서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돼요. 기도하면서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삭개오처럼. 그래서 내 속에 있는 돌짝과 같은 거, 나의 성격과 성품과 기질도 이게 다 드러내지고 골라져서 좋은 땅과 같은 그런 성품이 돼야죠. 그리고 나의, 내 마음속에 있는 가시와 같은 여러 가지 컴플렉스나 트라우마나 여러 가지 상처나 염려와 걱정, 욕심 같은 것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 마음이 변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이 될 때 그 말씀의 씨앗이 심겨져서 백 배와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을 맺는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을 보면 거기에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하고 많은 사람 포, 포로로 잡혀갈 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갈 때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왕족이나 귀족이나 기술이 있는 사람이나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때 에스겔도 같이 잡혀갔습니다.
근데 다 잡혀간 게 아니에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남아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농사짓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별로 잘 못 배운 사람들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에스겔 십일 장을 보니까 그 남아있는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 많은 자기 동족이면서 귀족들, 왕족들, 그리고 기술 있고 똑똑한 사람들이 다 끌려서 지금 끌려가고 있는데 그걸 바라보면서 남아있던 사람들이 같이 아파하고 애통해한 게 아닙니다. 잘 가라 그래, 잘 가라. 야, 니네 잘 가라. 니네는 하나님 벌을 받아서 가는 거야. 이제 이 땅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야. 그렇게 얘기하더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걸 딱 보면서 에스겔 얼마나 마음이 상심했겠습니까? 제가 보기엔 상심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에스겔에게 예언을 말씀 주신 거예요. 너희들이 잡혀가지만 잡혀가면 거기서 내가 하나님께서 너희의 성소가 되어주시겠다 말씀하시고 때가 차면 다시 보내서 다시 회복시키겠다 말씀하시고 그때 너희가 돌아오면 이 땅에 있는 모든 미운 것들, 가증한 것들을 다 없애라, 제거해버리라는 거예요. 다 갈아서 엎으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한 마음을 주고 한 영을 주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너희 몸에 있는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 같은 마음을 주겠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게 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도록 하겠다. 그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잘 갈아엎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땅은 어떤 땅입니까? 잘 갈아엎어진 땅이에요. 잘 갈아엎어진 땅. 아, 다른 사람 불행을 보고도 막 그걸 손가락질하거나 남 잘 되는 거 보면 배 아파하거나 아니면 자기 상처와 자기 트라우마 때문에 걱정과 염려에 쌓여 살거나 물질에 대한 욕심 가운데 살면서 막 더 가지려고만 하거나 자기 성질과 기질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받아들여 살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실 때 그것이 다 갈아엎어져서 돌덩이 같은 거 다 골라내지시고 가시덤불 가시와 같은 것들이 다 뽑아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좋은 땅 되는 겁니다. 그런 땅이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면 그 말씀이 백 배와 육십 배와 삼십 배로 결실하고 열매 맺게 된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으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나의 마음과 심령을 잘 갈아엎으시고 그래서 좋은 땅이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매 맺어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무슨 열매 맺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인격의 열매, 관계의 열매, 복음 증거의 열매. 좋은 땅이 되면 맺을 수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열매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